식탐맨 햄버거 가게.
어.
Girls, what y'all trying to do? twenty-four karat magic in the air. Head to toe, so player. Look out. Pop, pop, it's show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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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ess who's back again? Oh, they don't know. Gone. Oh, they don't know. Gone. I bet they know as soon as we walk in. Showed up. I'm wearing Cuban links. Yeah. Designer mix. Yeah. Inglewood's.
햄버거 맛있겠다.
얘가 패티를 원하는 개수만큼 시킬 수가 있대요.
어?
그래서 백 개는 모르겠고 열여섯 개까지 뭐 쌓은 걸 내가 검색해서 봤어요.
백 개도?
요 정도?
우와. 세윤이 햄버거 많이 먹잖아. 너 다섯 개 먹잖아.
그치, 군대 있을 때. 이십오 년 전에.
어.
각자 원하는 걸로 시켜 그냥?
그래, 뭐 패티 개수도 뭐.
그럼 이, 그럼 이, 이거 어때? 어? 내가 걸렸으니까 여기에서나 그렇게 먹을 수 있는 거니까 패티를 어? 자기가 원하는 만큼 적어내고 그걸 다 못 먹는다. 그럼 그 사람 독박이야.
아예 그냥 동민이가 한 개, 세 개, 일곱 개, 열 개 쓰면 되지.
그거를 뽑아서 쫙 놓고 자기 거 갖고 하기.
대신 못 먹는 사람은 싸가서라도 먹어야 돼.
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인규야, 너 가방에 펜하고 저기 있지?
네.
몇 개 쓸 건데? 패티를 기본적으로 한 두 개 정도 이상씩 해야지 이제.
그럼 두 개? 아, 내가 마음대로 할 거야. 세 개부터는 시작해야 돼.
네? 세 개부터.
어이 참.
오. 와. 오.
오?
와.
다 해.
자기 잘 먹는다고.
삼, 사, 칠, 십 해.
알았어, 사 해줄게.
칠. 칠. 텐.
오.
와. 텐 진짜 죽는다.
근데 몰라. 텐 걸린 사람이 다 먹고 세 개인데 다 못 먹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그쵸. 나 잘 못 먹으니까.
Excuse me.
비주얼 보고.
Hello. Ready to order?
Three patty and four patty and ten patty.
이분도 어이없다는데 웃으신다, 야.
Total five burger.
여기 나 나초 좋아하는데 여기 왕나초 있대, 왕나초.
Nacho? One nachos.
야.
That's okay. I will take your menu, sir.
삼, 사, 오, 칠, 십. 근데 배고픈데 잘 됐다.
나도.
어우, 근데 열 개는 나 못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리 배고파도 열 개는 패티는
내가 내가 추성훈한테 추성훈을 두 번 봤단 말이야.
결혼식장에 초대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게 나는 헷갈려, 사실.
아, 그치.
오, 애매하다.
아, 형 진짜 어렵겠다.
어, 친구야라고 해놓고 나서
애매한 거 좀 정리해보자. 인스타에 올려봐. 초대를 해야 돼, 말아야 돼?
그래, 친구라고 했는데.
이게 애매해요, 결혼식이.
애매하죠.
진짜 힘들어.
초대를 어느 정도.
난 그게 애매해, 형.
뭐
난 그게 애매해, 형.
어?
지민 형수, 지민.
어?
나는 지민이라고 부르기도 애매하고.
요새는 또 형수 이런 말 싫어하잖아.
근데 형수, 형이랑 있는데 어떻게 형수라고 안 해?
어? 이거 진짜 올려볼까요?
이게 투표 올리잖아? 무조건 지민이가 이겨.
무조건 형수가 이기지.
무조건 형수가 이기지.
에이, 지민이가 무조건 이기지.
지민이가 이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기가 없어지는 거잖아.
그 남자의 관계로만 해석을 되는 거잖아.
나는 형수가 훨씬 많을 것 같은데. 예의, 동방 예의지국이잖아. 지민아, 일로 와봐. 해도 돼?
누가 그렇게 일로 와봐가 뒤에가 문제지.
근데 뉘앙스가 너무 싸가지 없다, 그거는.
아, 그래도 그런가?
애매하다.
그래.
응, 그래.
지민아,
응?
인규가
어.
형수님이라고 하는 게 나, 결혼해도 지민이라고 하는 게 나?
지민이가 낫지. 형수는 내 사람 안 같잖아. 나를 형수라 부르면은 그냥 김준호의 지인 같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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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 아,
난 형수 사람이야.
지, 인, 인규는 누구 사람인데?
그러네.
우리 사람이지. 우리 사람이지.
어,
현명하다. 어?
어, 알았어. 어, 어.
아.
그러네. 약간 좀 본인의 어떤 그런 이름을 유지하기를 여자들은.
지민이라고 불러요?
어, 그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설마 저게 세네 개야?
저게 세네 개요?
저 앞에다 깔자 일단.
이게 세븐이야.
이게 세븐이야?
Right?
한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다섯이야.
근데 이것도 다섯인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빼야 돼.
아니야, 이거 봐봐. 아니, 봐봐.
어, 다, 다섯 개야, 두 개야. 그 둘 중에 하나 빼야 돼.
어쩔 수 없다. 오사는 다 이걸로 먹기.
다섯 개, 다섯 개?
응.
오케이.
운맹, 운맹.
운명, 운명.
그래, 운명.
야, 열 개 얼마?
나 햄버거 좋아하는데.
자, 열, 오!
와, oh my God.
온다, 온다, 온다.
Three, two, one, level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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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vel up. All this on me so yummy.
타워다, 타워, 롯 타워.
와, 이거 못 먹는다, 이거 못 먹는다, 이거 못 먹는다.
와,
와, 나 이거 못 먹는다.
와,
와.
Level up,
Oh my God.
All this on me so yummy.
근데 너무 이쁘다, 비주얼이.
아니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한다.
기름 흐르는 거 봐. 와.
따뜻할 때 먹어야 돼. 뽑자.
자, 보세요.
제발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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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
Ten이야?
좋다, 얘 좋아. 얘 삼이다, 삼이다, 얘.
좋은 거다.
얘 삼이다, 삼이다.
아. 아.
헬스장에 살아나. 헬스장에
오다, 오.
오, 칠이야. 나는 그냥 꽉!
사다. 우와, 둘 중에 하나다. 우와, 둘 중에 하나다. 둘, 둘이 동시에 까.
난 ten이라도 상관없어. 먹으면 되지 뭐. 씨.
바꾸기 찬스 있어? 안 봤는데?
바꿔?
예능 하자.
오.
안 봤어.
좋다, 예능이다.
봤어.
자, 동시에, 동시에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보지 말고.
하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셋.
둘,
잘 바꿨네.
잘 바꿨네.
그리고 동민이가
이걸 먹을 수 있다고? 말이 안 돼.
추성훈하고 지금 어? 한판 뜨는 사이인데.
야, 그래도 저거는.
안 되겠다.
마지막 서른여덟 번째 세계 신기록.
야, 성공! 내가 이거 다 먹으면은 난 면제야.
어, 이걸 누구 코에 붙여. 세 개뿐이 없네.
모르겠다.
잘 먹겠습니다.
배는 고팠는데.
두 개 패티까지 맛있게 먹을 것 같아, 그지?
맛은 어때요?
음, 헐.
진짜?
음, 헐.
음, 내가 좋아하는 맛이네.
음, 맛있다.
음.
어,
패티 하나도 두껍네.
맛은 어때요?
음, good. 맛있어.
세 개 클리어.
와, 장동민 대단하다.
세 개씩 먹고 있어.
세 개 먹었어 벌써?
와, 패티 세 개씩 먹어야 돼?
포기하면 우리 편하게 먹을게.
왜 포기해?
어.
푸드파이터 같아.
음.
인규야, 좋겠다. 패티 세 개가 딱 그냥 적당히 배불, 아니 두 개 패티까지는.
음, 딱 맛있어.
음. 준호랑 나랑 똑같아. 다섯 개. 패티.
어, 배부르다.
아우, 살짝 이제 고비가 온다.
그지?
응.
와, 온다. 처음에 패티 두 조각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맞아. 피클이랑. 아, 나 요거 남았다. 요거만 먹으면 된다, 인규야. 나 입이 짧은가 봐. 그것도 힘들어.
자, 나는 이제 세 입이면 끝나.
나도 패티 두 개 남았어. 아,
거의 다 왔다.
아우, 패티가
아.
양고기인가?
유세윤 몇 조각 남았어?
나 두 조각.
뭔 두 조각이야?
네?
너 일곱 조각 있었는데.
네, 두 조각 거의 다 먹었어요.
하나, 여기 숨 덮어놓은 거 봐.
이거 반 아니야. 이거 반, 반, 두 조각.
너 세 조각 남았어, 세 조각.
<laughs>
숨겨놓으셨네.
어, 배부르다. 어, 배부른데 아무도 포기를 안 하니 먹을 수밖에 없다.
준호 형 못 먹겠다.
난 먹을 수는 있어. 너가 포기하길 기다리고 있어. 너 아니면 동민이가.
나? 아니, 여섯 개 먹었는데?
와, 장동민 먹식이.
인생에 포기가 없어.
난 다 끝나가.
장동민이 먹식이네.
난 다 끝나가.
아, 함부르크에서 와서 먹어. 난 햄이 들어가서 난 햄버거인 줄 알았어.
햄버거의 색깔이 뭔지 알아?
버건디.
우는 햄버거를 달래주기 힘든 이유가 뭔지 알아?
버거워서.
아주 뭐 수준들이 많이 올라오셨어 다들. 이젠 내가 좀 버거워.
입속에 음식물이 없, 없는 채로 계속 지금 담소 나누고 있는데 이건 드랍이야.
씹고 있잖아.
이길라면 먹어야죠.
네.
먹습니다.
자, 저는
클리어다.
완버거 했습니다. 완버거.
와. 오케이. 최선을 다해야지.
한 명만 포기해도 천천히 먹지. 포기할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와, 힘들다.
안 먹으면 저기야, 진짜로 안 먹으면 그 사람 드랍이에요.
드랍.
그냥 드랍.
함독이야. 못 먹겠어요. 코로도 안 들어가고 입으로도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요.
얘 울라 그래.
안 들어가. <laughs> 어제도 코로도 안 들어가고 입으로도 안 들어가고.
저는 한 육분의 일 조각 남겼습니다.
난 두 개 남았어. 세 개 먹었어.
팔 패티 했습니다. 팔 패티.
와, 여덟 개 대박이다.
어?
이건 유세윤이
숨겨놓으셨네.
독박자, 네가 독박자.
아이, 삼독이네 이거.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버거워.
이거랑 요거는 테이크아웃 좋다.
아, 세윤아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아이.
잘 먹었습니다.
Thank you.